로테이션을 하면 뭐 훅 난다. 갤러리에 허석프로 로테이션 하면 그냥 로- 그냥 훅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의 대명사가 돼 있는 거예요.
응. 응. 어.
그래서
어떤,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봐봐. 이게 진짜 팩트야. 이거는 정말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는 부분인데, 실제로 나는 공을 선수 생활 때 쳤을 때 백 개를 치면, 아니 천 개를 치면 구백구십구 개는 오른쪽으로만 갔지 왼쪽으로는 안 갔어. 근데 나뿐만이 아니야. 나랑 같은 스윙을 하는 사람들은 미스가 나도 죽어도 왼쪽으로는 안 나. 무조건 오른쪽으로 나. 이렇게 그렇게 훈련을 하기도 하고 무조건 그렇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이거는 프로들은 누구나 다 공감할 거야. 페이드를 치는 사람들은 왼쪽이 무섭고 드로우를 치는 사람들은 오른쪽이 무서워. 난 왼쪽으로 하나도 안 칠 자신이 있었었어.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코스 공략도 그렇게 했었고. 그러면 이제 왜 훅이 나냐 라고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왜 훅이 나냐면, 골프를 어느 정도 배우다 보면 이 shallowing이라는 동작이 있어요. Shallowing. 손보다 헤드가 뒤따라오고 이 힌지를 유지하는, 힌지를 유지한 상태에서 제가 원하는 로테이션이라는 건 이 상태에서 히, 돌리면, 얘를 이 상태에서 잡아서 돌리면 오른손의 힌지를 보세요. 힌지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이 힌지가 있으면서 돌리는 거는 훅이 안 나요. 근데 힌지가 풀리면서 돌리는 건 얼마나 다치겠어요. 그쵸? 근데 힌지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힌지를 유지하는 건 어떤 동작을 연습해야 되냐면, 손보다 항상 헤드가 뒤따라오게 만들어야 되는, 모든 타이거 우즈, 모리카와, 맥길로이 모든 선수를 보면 손보다 헤드가 항상 이렇게 뒤에 있어요. 이 오른쪽 팔뚝에 이렇게 채가 딱 걸려 있단 말이에요. 오른쪽 팔뚝에 걸려 있으면서 이때는 손이 정면을 보고 있어요. 그러다가 임팩트 때 왼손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오른손의 힌지가 이렇게 유지가 돼요. 이렇게 해서 드로우를 쳐요. 근데 만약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이제 만약에 힌지가 풀리면서 이렇게 들어와서 돌린다? 끔찍하죠. 이렇게 치면 당연히 일로 가죠. 근데 이 부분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돌렸더니 훅이 난다라고 하면 일단 첫 번째 의심해야 되는 게 핸드 포워드가 안 되는 거, 힌지를 유지를 못하는 거. 힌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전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여기에서 수직 낙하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채가 무조건 손보다 뒤쪽에서 떨어뜨릴 수가 있어야 돼요. 헤드가 앞으로 오면서 돌리면 이건 정말 사고예요. 헤드가 이렇게 다치잖아요. 뭐 얼마 돌리지도 않았어요. 그냥 이렇게 손만 앞으로 나와도 헤드가 이렇게 다쳐요. 근데 정말 수직 낙하를 하면 헤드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무조건 모리카와 같은 선수들은 백스윙 때부터 이미 로테이션을 해놔요.
보잉을 미리 해놔요. 더스틴 존슨 이런 선수들은 미리 해놔. 어차피 일로 떨어질 거니까. 그래서 얘가 스퀘어로 만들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유지하는 선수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로테이션은 무조건 어떤 프로든지 무조건 해야 되는 동작인데 이게 자꾸 이렇게 풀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로테이션을 알려주면 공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 좀 해보니까 로테이션 해보니까 야, 훅이 너무 심하게 나던데 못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힌지를 유지해서 돌아가는 선수들 보면 이 손목이 돌아가는 양을 보면 손목이 엄청나게 많이 돌아가요. 근데 이거를 저도 몰랐었어요. 저도 이, 삼 년 동안은 저도 몰랐었어요. 그냥 무조건 저는 이런 거에 대해서 별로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손목 이렇게 풀어서 쳤었거든요. 이게 정말 제 생각에는 내 인생을 바꿔준 레슨이고, 근데 한번 또 생각해보면 내가 이렇게까지 어, 오 년 동안 같은 얘기를 한 거면 제가 헛소리를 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실제로 해보고 프로님도 와가지고 얘기해봤지만 나랑 얘기 한마디만 해보면 아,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백 퍼센트 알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조금 영상을 제대로 보지 않고 그냥 뜨문뜨문 봤던 사람들은 그냥 자기 본인이 하던 스윙에서 그냥 로테이션만 해버리니까 정말 훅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 순서를 알려드리면 무조건 백스윙 때 왼쪽 어깨의 회전은 되게 중요해요. 손이 이렇게 가파르게 있으면, 이렇게 가파르게 있잖아요. 그러면 채가 이렇게 앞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쵸? 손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우리 느낌에는 그냥 수직 낙하, 수직 낙하 하면서 로테이션 해주면 어때요? 핸드 포워드가 되면서 손은 몸보다 높아지는 거고, 만약 이 상태에서 손목의 코킹을 그대로 가지고 와면서 로테이션을 하게 되면 헤드는 앞으로 내려오고, 이 상태에서 손이 눌려 맞으면서 헤드가 땅 닫히면서 공이 왼쪽으로 확 가는 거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제가 원하는 로테이션의 양은 이 상태에서 타겟을 보는, 저는 타겟보다 더 돌릴 수가 없어요. 제가 하는 스윙은. 자, 왼손, 손만 한번 잘 보세요. 왼손만 잘 보면 제가 하는 손목의 돌림은 이렇게 돌아서 타겟을 보고 타겟을 본 걸 그대로 유지해서 왼손등이 계속 타겟을 보게 연습을 해라 라는 거예요. 저는 이 상태에서 더 얘를 이렇게 돌려서 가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힌지를 유지하면 그렇게 돌리려고 해도 사실 돌릴 수가 없거든요. 이 상태로 그대로 가서 이 핸드 포워드를 일단 연습을 하고, 핸드 포워드를 연습하는 건 마찬가지로 다운스윙 때 수직 낙하를 연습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걸 쉽게 연습하기 위해선 이 상태에서 채를 앞에다 놓고 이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누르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채를 앞에서 그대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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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면 이게 정상적인 로테이션의 느낌이고 이대로 공을 치는 거예요. 되게 간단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냥 모든 프로들이 하는 그 로테이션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쵸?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특별한 건 아니에요. 특이한 것도 아니고 무조건 해야 되는 동작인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냐면 제가 굉장히 과하게 말을 해요. 골프에서 가장 고치기 어려운 구간은 임팩트. 임팩트 구간은 정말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가는, 우리 몸이 기억할 수가 없어요, 그 동작을. 어드레스 때 이 정지 동작을 고치는 것도 스탠스를 왼발을 오픈해야 되는데 이렇게 똑바로 서는 걸 오픈하는 것 교정하는 이런 정지 동작도 사람들이 되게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이거 하나 고친대, 습관을. 근데 이 임팩트, 이 짧은 순간에 고정, 교정하는 거는 너무 어려운 일이고, 특히 이런 헤드 무게 느끼는 거, 릴리즈, 로테이션, 이 세 가지 동작은 골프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고치기 어려운 동작을 팔굽혀펴기 하나 한다고 해서 얼마나 몸이 좋아지겠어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하나씩 일 년 한다고 해서 좋아지겠어요? 안 좋아지잖아요. 정말 그렇게 했을 때는 정말 과하게 하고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뭔가 사람들이 이 과한 동작을 전의 동작들을 다 무시하고 그냥 옛날처럼 하는 상태에서 그냥 로테이션만 해버리니까 진짜 훅이 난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샤프트가 이렇게 하나 있다고 생각, 요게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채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스윙을 하면 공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도는 이 드로우 구질이 저의 기본적인 그냥 스윙이에요. 공이 채가 안쪽으로 힌지를 유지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공이 오른쪽으로 스타트하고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와서 떨어져서 굴러가지고 붙는, 페이드를 치는 선수들은 공이 채가 약간 스티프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돌아서 타겟으로 가는 동작이에요. 그럼 가장 들어오다는 사람들이 무서운 거는 이렇게 가다가 그냥 그대로 쭉 절로 가버리는 거나 오른쪽으로 휘는 거예요. 드로우, 페이드를 치는 선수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건 이렇게 쭉 가다가 공이 왼쪽으로 휘는 거예요. 이걸 되게 무서워해요. 그래서 페이드 치는 선수들은 왼쪽으로 가는 걸 무서워해서 왼쪽으로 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고, 드로우 치는 사람들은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안 돼서 로테이션을 조금씩 과하게 해주는 거고, 볼링이랑 똑같아요. 볼링을 해서 공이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해서 쭉 가면은 잘못 갈 거 아니에요. 그걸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무서워하는 게 되게 다른 거고, 특히 드로우 치는 사람들은 오히려 반대예요. 왼쪽으로 가는 것보다 오른쪽으로 가는 걸 더 무서워해 하고, 실제로 왼쪽으로 가, 보내기가 더 어려워요.
훅 난다고 하는 사람 있잖아. 사실상 그 사람들이 이게 제일 필요한 거 아니에요? 하는 사람들 있- 있잖아요.
어, 그럴 수 있죠. 그 사람들은 대부분 핸드 포워드가 잘 안 돼서 나는 사람이고, 핸드 포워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shallow하게 해서 로테이션을 배워야지 핸드 포워드가 될 거고, 그래야지 훅이 안 나요. 그래서 오히려 더 반대일 가능성도 되게 많아요. 훅 나서 고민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엎어쳐서 훅이 나는데 진짜 로테이션을 조금 배우는 게 그 사람들한테 더 도움이 될 수 있죠. 자, 아무튼 오늘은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레슨 하다 보면 음, 공이 좀 안 맞다 보면 누구나 프로님 탓을 하게 돼요. 저 역시도 제가 좀 안 맞으면 프로님 탓을 할 사람이 없으니까 프로님 탓을 하게 되고, 제 탓 안 하고 뭐 골프채 탓하던가 아니면 프로님 탓하던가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음, 오늘 제 얘기를 듣고 조금만 더 신뢰가 갔다면 오늘 제가 말하는 레슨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여태 찍어놨던 영상들 보시면서 한번 골프의 정석을 한번 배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레슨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번 출근길 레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